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됩니다.
13번부터 하면 되겠지, 그지? 13번. 자, 위에 뭐 했냐면요. 해군이 돈을 아끼기 위해서 해군 그 병사들을 하여금 소리를 치게 했었지? 빵! 이런 소리. 뭐 대신에 실제 폭탄을 터트리는 것 대신에 군인들로 하여금 소리를 치게 만든 거야. 그죠? 그걸로 해서 상을 받았대. 됐습니까? 자, 13번 읽어봅시다. Is this, 야, is that. 시작.
Is that funny enough for you to laugh out loud?
자, 무슨 뜻이야? 해석해봐.
웃기게 충분하고 너는 크게 웃었다.
에?
어, 어, 씨. 어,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욕지거리야 저게. 이씨.
어, 충분히 웃기다?
거기 들어.
이렇게
크게 웃기 충분히 뭐라는 거야?
그냥 이미 충분히 웃겼어.
길게.
어깨가 너무 무거워.
뭐,
너 니 등이 비시급해서
거기 들어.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면 enough to 배웠어. enough to.
예.
앞에 형용사나 부사가 올 거고 enough to가 붙어가지고 그 enough to가 앞에 있는 형용사 부사 할 만큼 충분히 이 동사한다. 이렇게 배웠잖아 우리. Enough가 왔고 to부정사가 왔어요. 이렇게, 그지?
예.
Funny 형용사가 왔어요. 비동사 있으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되겠지. 형용사 웃기긴 웃긴데 뭐 할 만큼 충분히 웃겨. 충분히 웃긴데 뭐 할 만큼, 그치. Laugh out이니까 소리를 내서 바깥으로 웃는 거야. 바깥 소리를 내서 웃는데 엄청 크게, loud, 엄청 크게 소리를 내서 웃을 만큼 충분히 웃기다. 근데 물어보는 문장이니까 웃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네, that이 가리키는 거 뭡니까? 금방 해군에서 병사들이 빵 이렇게 소리 내는 거 있었잖아, 그지? 그것이 바깥으로 소리를 내서 크게 웃을 만큼 충분히 재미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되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enough to라는 문법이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기본적으로. 됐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중요한 게 선생님이 여기다 빈칸을 띄워놓은 이유가, 이렇게 공간을 띄워놓은 이유가 뭐냐면 to부정사에 자, 웃는데 누가 웃어? 자, 요 상태는 뭐냐? 요 상태는 그냥 이 웃는 사람이 그냥 일반적인 보편적인 사람들이 다 웃는 거야.
근데 특정한 사람에게 있어서, 특정한 사람에게 있어서 웃겨. 만약 너희들이 "야, 너 웃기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웃는 사람이 너. "야, 너 재밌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때 어떻게 쓰면 되냐고. 이걸 그냥 기본 상태는 모든 사람들 얘기하는 거고 특별히 너는 어때? 이렇게. 넌 재밌냐? 물어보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돼요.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 니네 이 to부정사 옛날에 가주어 진주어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배웠을걸요.
배웠을걸요는 뭐야, 이 새끼.
배웠습니다.
배웠잖아, 그지? 요 앞에 뭐 쓴다? for이나 of 쓰고 목적격 쓴다. 배웠어, 안 배웠어?
오,
배웠어요.
for은
요 앞에 사람의 성격 성질.
아, 배웠어요.
사람의 성격 성질을 나타낼 때는 of를 써야 되고 나머지 전부 다 for 쓴다 이렇게 해서 배웠잖아. 그지? 기억나, 안 나?
맞아요.
나요.
기억나지? 의미 이 to부정사의 요 행동을 행하는 사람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데 이 행동을 행하는 사람의 나타내 줄 때 이렇게 쓰잖아. for이나 of를 쓸 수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를 쓴단 말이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똑같이 이게 적용된단 말이야. 똑같이. Enough funny, enough funny. 근데 의미상의 여기서는 너에게니까 일단 너에게 충분히 재밌냐 할 때 for you 이렇게 쓰면 된다. 특정한 사람이 없으면 안 써도 되지만 특정한 사람 써야 될 때는 for 써야 된다. 이해됐죠? 근데 우리 한 가지 더. Enough to는 뭘로 바꿀 수 있었어, 얘들아?
So that.
그렇죠. So that can. 바꿔봐.
바꿔봐.
어떻게 바꾼다? 자, enough는 뭘로 바꾼다? enough는
So,
또,
그렇죠. 앞으로 얘랑 잘 바꿔준다 그랬어. so로 쓰고 funny는 뒤로 와서 funny.
네.
그리고 나서 that.
주어, 동사, can, can, can.
그렇지. 주어. can. 뒤에 이제 동사 원형 쓰면서 똑같이 나오겠죠? 요거만 우리가 소환할 수 있으면 된단 말이야. 요렇게 요 부분만. 자리 바꾸고 that 주어 can으로만 쓸 수 있으면 된단 말이야. enough to는. 오케이? 근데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 이 원래는 이게 요 놈이 혼자밖에 없었단 말이고 쓰기 전에는. 그죠? 요 뒤에 요 웃는 게 여기가 올 거잖아, 이렇게. 그래, 안 그래? 웃는 사람이 누구냐고.
네.
웃는 사람이 누구야, 여기서는? 웃는 사람이.
아, 그거, 그 사람.
사람.
That이야, you야?
You.
유요.
You지. 됐어요? 이해 되냐, 안 되냐?
네요.
요 행동을 하는 사람이 you. 그러니까 that 다음에 주가 you가 와야지 이 행동을 할 거잖아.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that you can laugh out 똑같이 뒤에는 이렇게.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Is that so funny that you can laugh out loud? 이렇게. 이해됐어? 손들어. 됐습니다. 그 밑에 형광펜 칠해. 책에 그대로 설명이 잘 돼 있죠, 그죠? 해군이 돈을 아끼기 위해 선원들이 실제 폭탄을 사용하는데 빵이라고 외친 그것이 that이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야. 이게 바로 지금 that이 가리키는 게 뭐냐, 이렇게 영어로 써라 또는 쓰여져 있는 것 중에 올바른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enough to so that 구문으로 바꿀 수 있는 거, 그걸 바꾸려다 보니까 의미상의도 들어가 있고 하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so that 주어, that 주어 can에서 주어 자리에 꼭 들어가야 되겠다 한다는 거. 알겠지? 어때? 쉬워, 어려워? 어렵지 않잖아 솔직히, 그지? 어렵지 않아. 너희들이 조금만 조금만 머리를 쓰고 공부를 조금만 하면 어렵지 않아. 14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안드레 제이.
안드레 제임은요, also won, 또한 뭐 했대요?
수상하였대.
상을 수상했다. Won a award. 언제?
2000년.
That year. 그 해. 그 해. 됐습니까? 같은 해가 유명했죠. 같은 연에. 15번 시작.
He succeeded in floating a live frog in the air in the air by using movement.
잘했습니다. 다 같이 봅시다. He succeeded in. 자, in 형광펜 칠하세요. 성공했다는 단어입니다. 뭐뭐에 전치사 in이에요. 뭐뭐에 성공했다. succeed라는 동사지, 그지? 다음에 floating이라는 단어 보이냐 얘들아? 원래 float라는 단어지? 공중에 물이나 이렇게 뜨다라는 뜻이야. float가 물에 뜨는 건데 in이 붙었으니까 전치사니까 동명사 와야 되겠지. 됐지? 이렇게 동명사다. 이유는 앞에 in이 있으니까. in이 전치사니까. 그 다음 a live frog, 살아있는 개구리 가로 묶으세요. 살아있는 개구리를 띄우는 거예요. 살아있는 개구리를 띄우는 거. 띄우는데 뭘 띄워? 살아있는 개구리. 살아있는 개구리를 띄우는 것에 성공했다. 그 애를 어디다 띄워? 공중에 가로 묶어. In the air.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 수식어야 지금은. 공중에 in the air. A live frog를요. 공중에 띄우는 것이 성공했대요. 그 다음에 또 시험 문제지. By 플러스 ing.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요? 해석. By ing 어떻게 해석해요? 그죠? 밑줄 치시고 by ing 함으로써 공중에 살아있는 개구리를 띄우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자, 뭘 함으로써? using 사용함으로써. 뭘 사용해?
다섯.
Magnet. 그죠? 자석을. 자석을 사용함으로써 살아있는 개구리를 공중에 띄우는 것에 성공했다. 15번 같은 경우도요. 선생님 마음만 먹으면, 학교 선생님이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시험 낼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있지. 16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In my experience. 시작.
In my experience, if people don't have a sense of humor, they are usually not very good scientists, he said when he accepted his award.
안 읽은 사람들은요, 같이 읽으셔야 돼요.
그건 없어요.
속으로 읽어도 겉으로 소리를 내서 읽어야 돼. 어? 왜 차이가 있어. 자, in my experience. 내 경험으로는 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누가? 위에서 수상한 사람이. 안드레가. In my experience, if people, 만약에 사람들이 don't have a sense of humor. Sense of humor 형광펜 칠하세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않았다.
이 사람의 경험상으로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사람이 주절 they are usually not. Usually 형광 칠하세요. 빈동사의 위치를 묻는 문제 또는 여기에 빈칸을 해놓고 여기에 들어갈 단어를 물어볼 수 있어. 학교 선생님. Usually not very good scientist. 매우 좋은, 매우 훌륭한 과학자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 유머 감각이 없는 사람은 좋은 과학자가 아니다. 유머 감각과 좋은 과학자, 훌륭한 훌륭한 과학자가 아니다. 유머 감각이 없으면, 그지? 유머 감각이 없으면 훌륭한 과학자가 아니다. 라고 이 사람은 쓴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이야기니까 객관적인 게 아니야. Yes.
Usually 뜻이 뭐예요?
보통 대개 쓰세요. 보통 대개. 보통 대개. 빈도부사였죠. 옛날에 우리 2학년 때 충분히 배웠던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not very good scientist 라고 he said, 그는 말했대. 그가 말한 거예요. 수상한 사람이. When 가로 묶으세요. When부터 끝까지. 뭐 할 때 그가 말했냐면 when he accepted, accepted 받아들이다, 받다 라는 뜻이에요. His award 그의 상.
그의 상을 받을 때, 그가 상을 받을 때, 그의 상을 받을 때, 수상할 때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됐습니까? 유머 감각이 꼭 필요하다. 과학자에게는 이런 얘기죠. 이그노벨 상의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이지.
When he accepted his award the 이것도 시간 부사절이에요.
이거는 said를 설명, he said, said 동사를 설명하는 시간 부사절입니다. 자, 72쪽 다음 장에 넘어가면요. 7, 17번 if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If that still does not bring a smile to your face, how about this?
If 동그라미 쳐주시고 저 중간쯤 뒤에 컴마가 있지? 컴마 전까지가 이 조건 부사절이죠. 뭐 조건 부사절이니 뭐 이렇게 용어는 우리가 모르지만 몰라도 되지만 뭐 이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문법이 꼭 필요하거든. 만약 뭐뭐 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동사 한다. 이 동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대부분. If that still 그것이 여전히 does not bring 가져오지 않는다면 뭘 가져오지 않아? Smile 미소를. 누구에게? To your face 너의 얼굴에게 너의 얼굴에게 미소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면. 이게 원래 뜻이야. 직역하면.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써 있어? 그것이 당신의 얼굴에 미소를 띠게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써 있어. 됐어요? 그래서 bring a smile to your face 밑에 써 있는 것처럼 미소를 띠게 한다 라는 표현이니까 잘 알아두시라고 해설로 밑에 써놨잖아. 이런 게 시험 문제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어? How about this? 이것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똑같은 표현. What about this? How about this? 같은 표현이 되겠다. 됐습니까? 그 밑에 봅시다. 이제 재밌나 안 재밌나 봅시다. In 2005, Gary Nanda 사람 이름이겠죠, 그죠? 2005년도에 이 사람은요, won 했다, 뭐였다? 상을 받았네요. Ig Nobel Prize in Economics 형광펜 in Economics, in Economics 형광펜. 자, 이렇게 상인데 어떤 상을 받았냐? In Economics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지. 앞장 넘겨서 11번 봐봐. 앞장 넘겨서 11번. 거기서 상인데 무슨 상? 평화상 할 때는 for peace 형광펜. 두 개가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죠.
이거를 잘 보시면 시험 문제를 하나 맞힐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겠다. 그죠? 자리를 바꾸는 거죠. In peace for economic 돼? 안 돼?
안 돼요.
그죠? 이런 식으로 낼름 살짝 바꿔놓으면 우리는 낼름 주워 먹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요. In economics for inventing 뭐에 대한 노벨 경제상을 받았냐면요.
알람시.
Inventing an alarm clock. Inventing은 얘들아 뭐냐? 발명하다라는 동사 ing 붙은 거잖아. 어? for이란 전치사 있으니까 inventing. 집중해. 왜 그래? 응? For inventing. 뭘 발명했지? 알람 시계. 알람 시계를 발명한 것. 알람 시계를 발명한 것으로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이그노벨 경제학상. 알람 시계를 개발했어, 이 사람이야. 발명했어. 19번 읽어봅시다. 시작.
It keeps running away until the sleeper finally gets out of bed.
그것은 알람 시계는 keeps running away 형광펜 칠하세요. 이건 뭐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요. Keep running은 keep 플러스 ing잖아, 그죠?
네.
Keep ing예요. Keep runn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Away는 run away가 도망가다고 써있지, 그지? 그래서 계속해서 도망다닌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It 그것은 계속해서 도망다닌다. 계속해서 도망다닌다. 그것은 계속해서 도망다닌다. 됐어요? Until 동그라미 쳐. <clears throat> 끝에까지 괄호 묶어버려. Until부터 끝에까지 괄호 묶어. 이게 바로 시간 부사절이죠, 또. 주인공이 뭐뭐 할 때까지 이렇게 해석하면 주인공 뒤 until 다음에 주인공이 나올 거야 이제, 그지? 주어가 누굽니까? The sleeper. 그죠? 잠을 자고 있던 사람이죠? 잠자던 사람, 이게 주인공이에요. 잠자던 사람이 finally 마침내라는 거 부사니까 동사 설명할 거 그 뒤에 있는 동사 뭐 할 때까지?
일어날
Get up, 그죠? Gets up. 근데 get out of bed 이건 뭡니까? 눈을 뜨는 거야? 침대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거야?
침대에서 나오는
바깥으로 나오는
그죠? 침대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get out of bed. 침대에서 바깥으로 나올 때까지, 마침내 침대에서 바깥으로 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keeps running away. 계속 도망다닌대. 알람 시계를 꺼야 되는데 침대에서 나올 때까지 얘가 도망다닌대. 한 침대에서 1, 2m 떨어진 데 머물러 있겠지. 그래야 거기 가서 딱 끄면 이제 꺼지겠지.
짜증나겠지. 너희들 같으면, 그지? 알람시계를 아예 꺼버리겠지.
맨날 알람 맞춰.
19번 문장도 역시
오늘도 12시에 일어났어.
야, 나 진짜 나 12시
저 인간이야?
인간이라는 씨 어제 3시에
아, 내일은 11시에 일어나야 돼.
못 잤잖아.
아, 맞아.
자, 19번 됐지, 얘들아?
과학.
20번 보자. Not only 형광펜. 중간에 but also 보이지? 그럼 not only 뒤에 있는 게 A야. A를 예쁘게 박스를 예쁘게 쳐봐. 눈에 잘 보이게 박스 쳐.
Not only가 A요?
아이, not only 다음 애가 A.
왜 A라고 더
But also가 뒤에 있는 단어 B잖아.
B.
아, 여기까지 다 해야지, 아이씨야. But also 전까지가 다 A야.
뭐
Not only랑 but also 사이에 있는 게 전체가 A라고.
이거 맞죠?
예? 그렇지, 이렇게 A지. 이게 전체가 A라고.
아, 전체가 A라고.
멍청아. 어쩌라고.
나는 이거
안 배워서 어디 착하잖아. 적었잖아 지금.
B도 여기 makes 전까지가 B야.
X.
밑에 줄 makes라는 단어 있지? 동사 전까지가 B야. 표시해.
여기 딱.
됐어요?
아, 준이야, 여기 전까지는 답이야. 여기만 쳐.
뭐가 make 전까지.
이해를
야, 치키.
됐어?
예.
A 뭐냐, A. The winners fun studies. 수상자들의 뭐 재미있는 연구들이야. 연구들. 이게 동사가 아니야. Studies는 fun studies니까 재미있는 연구들이야. 수상자들의 재밌는 연구들 뿐만 아니라 The ceremony for 뭐뭐에 대한 시상식이지? 뭐뭐에 대한 시상식. The ceremony for the Ig Nobel Prize. 이그노벨상 시상식 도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러면 not only but also가 지금 무슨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냐? 문장에서. 그래서 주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주어 자리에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야.
Winners가 뭐예요?
Winners 수상자. Apostrophe 소유를 나타내. His bag, his pencil.
아, winner is winner is
소유를 아니야. Apostrophe 이거는 소유를 나타내는 거야.
일본어 20개요.
Brothers her. 형의 자동차.
진짜 이거
됐냐?
나 알았어. 계속 몰랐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자, makes 형광펜 칠해. 시험 문제. 왜 make가 아니라 makes냐?
3인칭.
왜 3인칭이냐고.
수일치.
수일치인데 무슨 수일치냐고.
이건
자, 165쪽으로 가. 이거 보면 끝날 것 같아.
165.
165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거 힘들다.
혹시 원숭이
B에 맞춰서
위에서 밑에 해설 2번에 3번. 어법상 주의할 점 2번에 동그라미 3번. 이 구문이 주어로 올 때, 주어로 올 때야. 동사는 반드시 어디에 일치시켜야 된다?
B.
B. Not only but also B잖아. B. 그지? But also 뒤에 있는 게 B란 말이야. 그놈의 수를 일치시켜야 돼. 그러면 단수면 동사도 단수 동사 써야 되고 복수면 그냥 복수 동사 쓰면 되잖아. 이해됐어, 안 됐어? 앞으로 와. 다시 172쪽. 금방 했던 거 but also the ceremony, ceremonies야, ceremony야?
세레모니.
단수잖아, 그죠? 그 동사 make가 아니라 makes, 단수 동사 온 거라고. 됐죠?
네.
People laugh 사역동사예요. make 다음에 people 목적어 받고 동사 원형. 됐어, 안 됐어?
네.
니네 학교 선생님이야. 뭐 낼래?
연도.
금방 이 문제에서 뭐 낼래?
Not only but
Not only but also를 응용해서 낼 수도 있고 make를 make s인데 make 바꾼다든지, 그지? 됐어요? 그 다음요. There 시작.
There are a number of interesting things that keep people from getting bored.
There are가 뜻이 뭐냐, 얘들아?
뭐가 있다.
거기에 두 개야.
뭐뭐들이 있다.
확 진짜 이씨. There is, there are 존재 구문과 동사, 비동사 붙어서 뭐뭐가 있다라는 동사지. 자, there are a number of 밑에 써 있어. A number of 위에다 써. 많은이야, 많은. A number of 이 세 단어는 많은, 뭐뭐가 많은이야. 많은 뭐가 있냐면요. Interesting things, 흥미로운 재미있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a lot of, 아니, a number of interesting things까지가 주인공이야, 이 문장에. 박스 쳐. 주어 표시해 빨리. A number of interesting things 주어 박스 크게 쳐가지고 주어 써. 동사 어디 있어요, 선생님? There are 이게 동사야. 됐어?
어디에 박스 쳐요?
아, 진짜
아니야.
아,
다음 갈고는 그러면 안 되지.
A number of new things까지가 주어야.
EIDF.
아,
얘는 얘를 설명하는
나 너무 많이 이렇게 몰랐는데 씨, 나보다 못하는 거야.
얼마 이만큼
거의 이거는 실수네.
얘 다 주어요. 그렇지. 잘했어. 됐지, 얘들아? 재밌는 것들이 있는데 관계대명사 보여? 네, 보여? 바로 앞에 있는 things를 설명해. things. 재밌는 것들은 것들인데 어떤 것들이냐? Keep people from ing. 사람들로 하여금 뒤에 있는 ing부터 막아주는 어떤 것.
지루함.
그래서 getting bored 형광펜. From이 전치사니까 뒤에 get이라는 단어가 그냥 오면 안 되잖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getting 이렇게 와야겠다. Getting bored. Get bored인데 getting bored로 바뀌는 거예요. 지루해지는 것으로부터 사람들로 하여금 지루해지지 않도록 막아준다 이런 의미잖아. Keep people from getting bored. 됐어요? 여기 시험 문제야. 밑에 keep 대신 똑같이 쓸 수 있는 단어들이 써 있어. 시작.
4,
Stop, prevent, prohibit, ban.
3, 10,
형광펜. 이런 동사들이 오면 그 뒤에 뭐 온다? 어떤 목적어나 또는 사람이나 이런 A가 오고요. From ing 온다 그 뒤에. 전부 다 똑같아요. 그죠? 21번도 어때 얘들아? 학교 선생님이야 너희들이 그럼 시험 뭘 낼래? 뭘 내겠어? 빨리 봐봐.
ING.
A number of랑 the number of 뜻이 다른 거 알지?
단어 예.
이거 외우는 거야. 그냥 암기하는 거야. 뭐 이해할 게 아니야. The number of는 뭐야?
The number of.
다수의.
그냥 수야. 뭐뭐의 수. 안경 쓴 학생들의 수. 그지? 오른손잡이의 학생들의 수 이런 거.
왼손잡이.
투표 수, 투표를 행한 사람들의 수 이렇게.
오른손잡이.
수들이 아니라. 어?
양손잡이.
그래서 그 뒤에는 뭐 온다? 단수 동사.
양손잡이.
단수기 때문에. 근데 얘는 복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다음요. 22번. 시작.
Opening and closing speeches are just two words each. Welcome, welcome. And goodbye, goodbye.
Opening, the opening and the closing speeches. Speeches가 연설이잖아. 그죠? 자, 오프닝은 개막 연설. Closing은 폐막 연설이에요. 오프닝과 폐막 연설은, 오프닝 연설과 폐막 연설은 are just two words. 단지 두 마디입니다. 각각. 자, 뭐라고요? 첫 번째, welcome, welcome. 끝! 폐막할 때도 goodbye, goodbye. 끝! 이렇게.
재밌죠, 그죠? 됐냐, 안 됐냐? 됐죠?
하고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aughs>